안녕하세요 여러분, Jungkorita입니다. 오늘은 숨찬 하루 두 번째 에피소드를 가져왔습니다. 벌써 2화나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오늘은 러닝을 하러 나가는 길에 전에 일하던 병원에 자주 오셨던 환자분을 만났습니다. 병원에 오셨을 때도 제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던 분인데 어떻게든 만날 인연은 만나나 봅니다. 병원 유니폼을 입지 않은 저를 굉장히 낯설게 보셨습니다. 4월인데 벚꽃이 아주 만개를 했습니다. 뭔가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벚꽃이 5월까지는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5월까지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러닝 전 할 수 있는 준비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가락을 활성화할 수 있는 뒤꿈치 들기 운동입니다. 뒤꿈치를 들게 되면 발가락에 체중이 실리게 되면서 발끝으로 체중을 밀어내는 힘이 들어오고 종아리에 힘이 들어옵니다. 대부분의 발목 통증 질환의 원인은 발가락 힘의 부재에서 옵니다. 엄지발가락이 눌리는 느낌이 들어온다면 당신은 잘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가락 중에 왕은 엄지발가락입니다. 발과 관련된 모든 힘은 엄지발가락부터 시작되니 엄지발가락을 잘 누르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음은 고관절 회전 운동 해주겠습니다. 고관절 회전이라는 것은 골반은 고정으로 둔 상태로 다리를 돌리는 것입니다. 때 골반을 고정시키는 이유는 허리의 잘못된 사용을 막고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에는 한 발로 다리를 편 채로 뱅글뱅글 돌려주면 됩니다. 이게 조금 된다면 심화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리를 구부린 채로 들어 올려서 옆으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긴 채로 다리를 눕혀줍니다. 그리고 뒤로 보내줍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계속 반복하려고 하시면 됩니다. 이 운동 손흥민 선수도 경기 전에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목표는 두 바퀴 뛰기입니다. 초장부터 너무 큰 목표를 세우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오늘 공복입니다. 눈 뜨자마자 씻고 나온 것입니다. 공복 유산소 다들 좋다고 알고 계실 텐데 사람에 따라서 저혈당이나 어지러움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꼭 체지방 감량은 공복 유산소를 해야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전체적인 식단을 조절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가장 에너지가 팔팔한 오전 시간대에 해서 퀄리티 좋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고등학생 친구들이 현장학습을 나온 것 같습니다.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많습니다. 저는 20대 초반에 학원 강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주로 가르쳤던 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었습니다. 그때는 학생들이 귀엽지 않았습니다. 남학생들이라서 그런지 더욱 귀엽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도 서른을 바라보고 있어서 그런지 이제는 청소년 친구들이 귀엽습니다. 요즘은 오전에는 영상 편집을 하고 오후에는 자격증 공부를 하는데 머리를 식힐 겸 잠깐 나가서 산책을 하는데 낮 풍경이 너무도 신기했습니다. 저는 늘 학교 회사에 있었기 때문에 낮 풍경이 너무 낯설었습니다. 특히나 낮 시간대는 꼬맹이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학원을 많이 다니는지 몰랐습니다. 시간 맞춰서 학원차에 오르는 모습이 기이했습니다. 오늘은 왠지 오래가지 못할 벚꽃들과 함께 러닝하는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벚꽃과 함께하는 달리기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